한국문화예술진흥재단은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공군 제이십 전투비행단에서 이천이십사 국가안보 방위산업 최고위 과정 현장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이영만 공군 제이십 전투비행단 단장은 국가안보 방위산업 최고위 과정 원우들이 이십 전투비행단을 방문한 이 기회가 전투비행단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본격적인 첫날 일정은 이십 전투비행단의 브리핑으로 부대 현황과 공군의 역할, 이십 전투비행단의 주요 임무가 설명되었으며 이후 원우들은 비상대기실과 무장전시관을 견학하고 주 격납고에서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를 직접 관람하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국가안보 방위산업 최고위 과정은 여러 분야의 전 현직 고위 관료와 경제계, 재계, 학계의 전문가 등을 초빙하여 과거의 위기 극복과 발전 경험을 반추하고 현실과 이론의 바탕을 두고 미래를 함께 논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엄기학 평생교육원 부원장은 어려운 시기에 대한민국 영공을 지키기 위해 고생하는 제이십 전투비행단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대한민국의 안보가 제이십 전투비행단의 어깨에 달려있음을 주시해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평생교육원과 최고위 과정 원우회는 이십 전투비행단에 성금을 전달하며 감사의 뜻을 전했고 동성제약의 이양구 회장도 직접 참석해 위문품을 기증하며 이십 전투비행단 전우들의 노고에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